영진아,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알아?
응? 오늘? 오늘 11월 11일 빼빼로데이 아닌가?
빼빼로데이라고 하기에 오늘이 좀 중요한 날이야.
어떤 중요한 의미가 있지?
오늘 11월 11일 딱 수능 일주일 남았지.
수능 일주일 남았지?
응,
그래서 우리가 수능 디데이 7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토크쇼를 한번 준비해봤어.
맞아. 경희대학교 미디어학과 학생들이 이야기하는 수능 에피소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안녕. 나는 정시 전형으로 입학한 20학번 노은수야.
나는 결과적으로 수시 전형으로 들어왔지만 수시와 정시를 둘 다 병행해서 준비한 20학번 이영진이야.
네오 르네상스 전형으로 경희대 여기 왔지만 이제 정시 준비도 병행했던 21학번 미디어학과 김혜성이라고 해.
응.
안녕.
난 수시에 경희대 미디어학과 넣었지만 거기 탈락하고 그냥 정시로 합격한 경희대학교 미디어학과 1학번 이기한이라고 해. 안녕.
나는 일단은 수능 시험장에 도착을 했는데 학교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야. 조용하고 반도 되게 크지 않고 나는 이제 또 중간 자리가 좀 집중이 잘 되는데 딱 내가 원하는 자리에 배정을 받아서 아, 이거는 그냥 삼박자가 딱딱 맞는다. 오늘 만점 받고 집에 간다. 이런 심정으로 수능을 딱 좋은 분위기에서 썼던 것 같아.
음,
그게 기억이 나.
나는 고등학교 3학년 때 가장 친했던 친구가 이제 고사장을 같은 고등학교로 배정을 받게 돼가지고 그냥 우리 학교에서 모의고사 본다 이런 느낌으로 가장 친했던 친구도 옆에 있고 하니까 편했던 분위기로 시험을 봤던 것 같아.
편했겠다.
나는 제2외국어를 나만 신청을 했단 말이야. 아무도 모르는 외딴 곳에 떨어진 고등학교 이렇게 혼자 갔었지. 되게 처음 가니까 완전 낯선 곳이었어.
응.
뭐 다른 사람들도 다 어떤 요소에서 수험장을 배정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하나 뭔가 이렇게 장점을 딱 찾아서 아, 이렇기 때문에 내 수험장은 편안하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분위기는 당연히 좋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 가림판 때문에 그 책상의 면적이 이 정도 줄어든단 말이야. 그래갖고 그 시험지 하나도 다 피기도 되게 불편하고 뭔가 필기구를 넣기도 불편해서 나는 일단 처음 딱 갔는데 좀 당황스러웠어.
나는 오히려 긍정적인 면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개인이 시계를 들고 가야 되는데 그런 이런 줄시계 같은 경우는 이런 가림판 위에 이렇게 딱 걸어 놓으면 수능 시험 이렇게 보다가 바로바로 볼 수 있고 난 오히려 그런 면이 더 편리했어.
내가 또 약간 수능 전날 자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그런 쌓여가지고 조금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이제 눈을 감고 있고 쉬는 상태면은 충분히 몸이 쉬고 있기 때문에 다음날 뭐 수능을 만점 받은 사람도 있다 그런 얘기를 딱 들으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면서 그런 강박증도 좀 사라지고 이 얘기가 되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
장도연 멘탈법 알아? 멘탈 관리법?
뭐야?
그게 뭐냐면 이다라는 생각을 해요.
나 빼고 다 잡곡밥이다.
어.
이렇게 하고 내가 진짜 전국 1등 마인드로 가서 이게 어려워도 아, 나한테 이 정도면은 다른 애한테
음. 나 같은 경우는 루틴을 만들었는데 국어 같은 경우는 뭐 처음부터 푼다거나 뭐 아니면 뒤에서부터 푼다거나 중간에서 푼다거나 이게 연습 때랑 같이 풀면 오히려 그런 마인드 컨트롤에 도움이 되었어.
진짜 J처럼 P도 J, 그냥 극 J, 그냥 최고 J가 될 만큼으로 계획을 짜놔야 될 것 같아.
음, 맞아. 마인드 컨트롤은 결과적으로 습관이다. 그 이전에 만들어 놓은 습관이 결국 성공적인 마인드 컨트롤을 이뤄낼 수 있을 것 같다.
그냥 제2외국어 시험지 볼 때 1유형 딱 풀 때 1유형만 풀고 2유형 풀 때 1유형 시험지 건들지 말고 그냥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서 최대한 걸리지 않게 이렇게 부정행위 좀 조심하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음. 나는 오히려 감독관이 나를 당황하게 한 적이 있었는데 왜냐면 나는 연필로 풀었거든. 난 연필로 잘 풀고 있었는데 갑자기 당신 연필 뭐야? 그러길래 아 이거 써도 되는데요 하고 풀었거든.
어,
자기가 수험장 규칙을 잘 알고 있으면 감독관이 뭐라 해도 그냥 잘 유연하게 넘어갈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해.
넘어가.
너무 강박관념을 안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거. 강박관념을 버리고 조금은 환경이 안 좋더라도 내가 집중할 수 있다. 이 생각을 가지고 수험장에 들어가야 좋을 것 같다.
나는 손만 안 베이면 된다. 피만 안 흘리면서 시험 보면 된다.
아, 유혈 사태 조심하자.
내가 너무 많이 떨어서 청심환의 병뚜껑을 따다가 손가락이 여기가 다 베인 거야. 그 연필을 잡아야 할 손가락이.
어머, 어머.
근데 저는 되게 여러 가지 상황을 가정하고 갔어요.
어, 그치, 그치.
내가 혹시 급하게 화장실에 가고 싶다던가 아니면 내가 뭐 배가 너무 아프다던가 그런 걸 다 가정을 하고 뭐 앞에 사람이 다리를 너무 많이 떠는 사정 다 가정을 하고 그때 다 어떻게 해야 될지 다 생각을 하고 갔단 말이에요.
그치. 음, 음.
근데 유혈 사태는 내 선택지가 없었어. 항상 인생은 예상을 벗어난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것까지 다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지.
뭐 이제 붕대 감고 시험 보는 것도 한번 시뮬레이션.
간단하게 말해서 뭐 떠나간 기차는 돌아오지 않는 것처럼.
다음 기차 잘 타자. 이런 마인드로 아는 것만 잘 풀자. 약간 이런 마인드로 좀 마인드 컨트롤을 했으면 좋겠어.
음,
안 된 과목, 망한 과목 빨리 싹둑 잘라야 그 뒤부터 어떻게 뭐 최저 맞춰서 논술이라도 가지.
음. 이미 지나간 시험이고 이건 이제 끝난 시험이야. 그럼 이제 다음 시험부터는 열심히 해야겠다.
맞아.
이런 강인한 멘탈을 가지고 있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망쳤다는 기분이 들면 그 다음 거를 뭔가 잘 볼 마음도 없어진단 말이야.
음, 음. 국어를 망쳤든 수학을 망쳤든 뒷과목만 항상 하던 것처럼 준비하면 난 될 것 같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수능 시험은 최선을 다하자.
쉬는 시간. 나 같은 경우에는 일단 화장실 가는 거.
급하지 않더라도 그냥 손이라도 한번 씻고 손을 씻으면서 한번 다 털어내고 또 이제 또 우리가 마스크를 쓰면서 시험 치잖아. 그러니까 마스크도 한번 갈아 씌우고 다음이 뭐 수학이다, 영어다 하면 그 예시 문제 같은 거 한 두세 문제? 아니면 네다섯 문제 들고 와가지고 그걸로 난 예열을 좀 했지.
맞아, 예열지면 중요해.
다음 시험만을 위해서 다시 뇌를 채운다는 느낌으로 그 다음 시간 전에 쉬는 시간에 봐야겠다 하는 요약집 같은 거를 한 번씩 읽어봤어.
뭐 국어 끝나고 수학에서 이제 약간 이걸 봐야 된다 싶은 거를 다 한 노트에 약간 단권화 느낌으로 정리를 해갔어.
음,
근데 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런 친구도 있었어. 그러니까는 매 쉬는 시간마다 읽을 편지를 다 써온 거야. 국어가 끝나면은 뭐 국어가 망했더라도 걱정 마.
<gasps> 음,
모든 쉬는 시간에 마인드 컨트롤을 하려고 자기한테 편지를 써놓은 거야. 그러니까 그런 방법도 있는데 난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내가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laughs> 내가 지금 불편한 건 없는지 그런 거 자기 상태 체크하고 다음 시험을 볼 마인드가 갖춰져 있는가 그거를 보는 게 사실 현실적일 것 같아.
음, 음, 맞아. 음.
사실 이거는 이제 국민 10,000명한테 물어봐도 99.9%는 X라고 대답하지 않을까.
아, 진짜, 진짜. 그러니까 물어보는 사람도 득이 될 게 하나도 없고, 그걸 받는 사람도 당황스러울 수 있어.
아, 어차피 밤에 집에 가서 답 다 확인하고 어차피 울 건데 미리 울 필요가 있냐고 수능 시험장에서. <laughs> 좀 천천히 울자. 천천히 기다리자.
보통 이게 수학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게 3번에 4번 아니야 하면 이제 그 내가 풀었던 풀이가 풀이가 저기 차라락 이렇게 넘어간단 말이야.
그렇지. 다 잔상이 남지. 어,
그러면 어? 나 4번 했는데 약간 <laughs> 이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무너지는 거란 말이야.
그렇지.
만약에 친구들이 다 공유를 한다? 그럼 화장실로 이제 도망가고 <laughs> 듣지 마. 그냥 <laughs> 안 하는 게 좋아. 진짜 나는 이제 그때도 이제 좀 떨려갖고 밥이 잘 안 넘어가는 거야.
음,
그래갖고 되게 많이 남기고 나중에도 배가 안 고팠는데 만약에 이제 긴장을 너무 많이 한다 싶으면은 이제 소화가 잘 되는 죽을 가져가고 다른 친구들은 이제 나는 그냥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약간 그러면은 이제 그냥 죽은 좀 배고프니까 비추고 평소에 먹던 반찬? 그냥 집밥 반찬?
음.
이런 거 가져가면 괜찮을 것 같아.
이 국민 대대적으로 금지된 음식도 있잖아. 막 괜히 유난 부린다고 보신탕을 싸간다던가.
어, 그런 유난 떠는 음식만 아니면 난 진짜 다 괜찮은 것 같아. 그냥 자기가 집에서 먹었을 때 그냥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것들. 장조림 진짜 국물.
장조림, 소세지 볶음 무조건 챙겨가. 어떤 음식을 싸고 가야지 100점을 맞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없지만 그래도 맛 없는 거 먹는 거보다는 웬만하면 파프리카보다는 소세지 먹는 게 좀 더 기분 좋지 않을까.
그치, 그치.
거기에서까지 다이어트를 할 필요는 없잖아.
중요한 거는 너무 기름진 거 먹으면 배 아플 수가 있으니까 어, <laughs> 그건 안 되고.
피자, 치킨 싸운 애들은 못 보긴 했어.
그러니까 암튼 소화가 잘 되는데 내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이제 2교시 수학이 끝나잖아. 그럼 이제 감독관도 나가고 안내방송으로 이제 점심시간이라고 말해주거든. 그럼 이제 감독관이 문을 다 열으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 운동장 쪽에 있는 창문, 복도 쪽에 있는 창문 싹 다 열고, 그리고 또 출입문마저 다 연단 말이야. 그러면 엄청나게 추워지는데 <laughs> 왜 그래서 외투 입고 마스크 벗고 밥을 먹었는데 배고파서 먹는다기보다 살기 위해서 나는 <laughs> 먹었던 것 같아.
맞아. 남은 수능을 치르기 위해 먹는 느낌이야.
어,
나는 운.
음,
너는?
둘 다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실력에 조금 더 나는 비중이 크다고 생각하지.
음.
못한 사람 뭐 그것에 대한 또 낮은 결과 받은 경우가 많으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약간 수능이 하루에 치러지니까 변수가 진짜 많잖아.
음, 그치, 변수 많지.
뭐 내 컨디션이 그날 안 좋을 수도 있고 아는 문제를 다 풀었어도 모르는 문제에서 약간 찍기에 따라서 등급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음,
다섯 문제를 찍었다라고 했잖아. 근데 그 중에서 세 개를 맞춘 것부터가 뭔가 손배인 거에 대한 그래도 신이 날 버리진 않았구나. <laughs> 그래도 보상을 해주시는구나.
액땜했다.
진짜 운 중에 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게 내가 바로 그 아랍어 로또를 받은 사람이야. 3년 동안 공부한 사물이 4등급이 나왔는데 그날 하루 다 찍은 아랍어가 3등급이 나와서 대체를 해서 수능을 아랍어로 넣었어. 그러니까 이게 수능은 진짜 확실히 운도 있어. 이거는 확실한 것 같아.
음.
어쩔 수 없어.
나는 좀 반대된 게 나는 수능이 실력이라고 생각을 해. 여기서 실력이라는 게 뭔가 그런 지능적인 실력이라기보다는 내가 습관을 잘 만들어 놨는지, 내가 수능을 준비할 그 마음가짐을 잘 다져 놨는지, 여기에 대한 실력이 있어야만 수능을 잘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
그치. 운도 배제할 순 없지.
음. 둘 다.
<laughs> 그래, 둘 다.
<laughs> 적절하게.
그치, 오늘이 또 수능 디데이 7일이니까.
진짜 떨린다. 아직도 떨려.
<laughs> 어, 맞아.
아직도 생각해도 떨려.
진짜 그런데 오히려 생각을 버리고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아침엔 좀 국어를 풀고, 밥 먹고 나서는 영어 듣기를 좀 풀어보고, 이런 식으로 수험장의 패턴을 내가 내 생체 리듬에 익숙해지게끔.
그 국어 풀 시간에 국어 문제를 연습하고 수학 문제를 풀 시간에 수학 연습을 하고 계속 그렇게 수능 시험 시간에 맞춰서 난 연습을 했던 것 같아.
진짜 생체 리듬을 맞추는 것도 중요한데 내 친구는 진짜 심하게 맞춘 친구는 그 배설 시간까지 맞추는 친구까지 봤어. 이 시간에는 화장실이 가고 싶으면 안 돼.
아, 그치, 그치.
<laughs> 그래서 평소에 참아놓는 거야, 그 시간에. 나는 그런 것까지는 조절할, 그 정도까지 조절할 능력이 된다고 봐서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았지만 적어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아, 이 시간대에는 내가 뭐를 풀고 있어야 되지, 뭐를 풀고 거기서 어떤 거에 눈길이 가 있어야 되지, 이런 것까지 정리를 좀 해놓으니까 진짜 극한의 상황이 닥쳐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
음, 그치.
극 J가 됩시다.
뭐 가장 교과서적인 방법으로 상향 하나, 적정 하나, 하향 하나 넣어서 거기서 세 개 중에 자기가 가장 가고 싶은 학교를 선택해서 가면 좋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하나는 안정으로 쓰는 게 맞아. 왜냐면 대학을 내가 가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으니까.
음,
근데 후회가 되지 않게 가나군 중 하나는 소신껏 썼으면 좋겠어.
음,
되게 좀 아쉬웠던 게 뭐냐면은 가군 나군 중 하나를 내가 원하는 대학에 원하는 학과를 쓰고 싶었는데 그때 하필 딱 빵꾸가 난 거야. 그래서 내가 만약에 넣었었으면은 사실 어디가 빵꾸 날지 모르지만 그래도 가나군 중 하나는 소신껏 써봐도 그렇게 나쁘지 않지 않을까.
음, 음, 맞아.
두 개 정도는 조금 안정으로 쓰되 하나 정도는 진짜 질러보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중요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어렵다. 한마디.
한마디. 나는 그 지금이 디데이 7일이니까 지금부터 일주일을 그냥 똑같은 루틴으로 평상시처럼 생활을 하자. 그냥 월요일이 화요일 같고 화요일이 수능날인 것 같고 수능날이 그냥 수요일이었던 것처럼 그냥 그렇게 평상시처럼 패턴을 만들어 놓고 수험장이 익숙해지자.
나 자체로 용기를 얻었으면 좋겠어. 피 흘리면서 시험을 봐도 뭐 내가 만족스러운 대학에 만족스러운 곳에 왔다 보니까는 진짜 극한의 상황에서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은 대학 갈 수 있다.
맞아.
이런 것 때문에 후배들이 되게 기억에 남았다라고 해고 이제 힘이 되었다라고 해서 오히려 좋았다.
오히려 좋아.
<laughs> 나를 희생해서 오히려 좋았다.
오히려 좋아.
이제 평생 풀 수능썰 메고 왔다.
다 풀었다.
역시 인생 쉽지 않다.
수능 끝난다고 다 끝나는 거 아니잖아.
그렇지.
이제 끝나면 이제 놀 일만 남았잖아. 이제 그런 거 있으니까 수능 끝났다고 너무 망쳤다고 너무 슬퍼하지 말고 그냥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어. 남은 시간.
나는 수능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마인드 컨트롤이라 생각하는데 이런 말도 있잖아. 실전은 연습처럼, 연습은 실전처럼. 수능 당일날이 실전이니까 그때 아, 연습이다 생각하고 마음 편하게 치르면 되고.
수능 여러분이 1년 동안 해왔던 그런 축적된 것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나 자신을 믿어라. 진짜.
Believe yourself.
진짜 믿으면 된다. 약간 이거 사이비 같은데 <laughs> 믿으면 된다 이러니까.
오늘 이렇게 늦은 밤에 우리가 한번 디데이 7일을 앞두고 토크쇼를 해봤는데
아, 일단 이제 엄청 거의 3년? 진짜 아니면 더 옛날부터 수능 공부 준비한 거잖아.
응.
그러니까 이제 7일밖에 안 남았고 이제 하루면은 그게 다 끝나버리는 거니까 되게 허무하고 되게 떨릴 수도 있는데 너무 긴장하지 말고 자기 실력대로 아니면 그보다 더 잘 봤으면 좋겠고.
진짜 앞으로 생각해보면 손꼽아 7일밖에 안 남은 거거든. 그냥 딱 이때만 내가 한번 후회 없이 열심히 해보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지금부터 딱 7일만 우리 열심히 달리고 이제 자유를 한번 만끽을 해보자.
나도 똑같은 생각인데 자기가 한 만큼 나오면 잘 본 게 수능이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자기가 평소 쌓아 올린 실력만큼만 수능에서 발휘하길 바래.
진짜 그게 마인드가 7일 뒤에 내가 잘해야지, 잘해야지, 성공해야지, 내가 대학 가야지 이런 마인드는 안 되고 차라리 7일만 버텨보자. 아니 결과가 어떻게 되든지 그냥 버티자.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쌓아왔으니까 마지막 벽돌을 쌓았을 때 그게 다 무너지든 말든 그래도 한번 끝까지 쌓아보자. <laughs> 우시는 거 아니죠, 감독님? <laughs> 어쨌든 끝까지 한번 이겨내보자.
응.
그냥 마무리를 지어보자. 그 끝이 어떻게 되든 그 마인드를 갖는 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지어보자. 응. 맞아. 우리 이제 진짜 곧 만나자.
우리
그러면은 오늘은 꿀잠 자고 우리 곧 보도록 하자.
꿀잠 자고 만나장.
안녕.
내년에 우리 학교에서 보자. 안녕!
안녕. 밥 사줄게, 내일 들어오면.
우리도 이제 자러 가자.
그래 그래. 아, 피곤하다.
자유로운 바람처럼 꽃 피워내는 길, 정의로운 사자처럼 진리 찾아내는 길. 그래.